자, 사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분수의 덧셈과 뺄셈 세 번째 시간인 대분수의 덧셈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분수라는 것은 자연수와 진분수로 이루어진 분수를 대분수라고 하죠. 그래서 문제를 보게 되면 일과 육분의 이, 이와 육분의 일을 이용하는 덧셈을 해볼 거예요. 일단 문제부터 읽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 톡톡. 팬케이크를 만드는데 밀가루 일과 육분의 이 컵을, 도넛을 만드는데 밀가루 이와 육분의 일 컵을 사용했습니다. 팬케이크와 도넛을 만드는데 사용한 밀가루는 모두 몇 컵일까요?
일단은 문제 상황을 보게 되면 팬케이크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밀가루도 필요하고 또 도넛을 만들기 위해서 밀가루가 필요한데 팬케이크와 도넛을 전부 다 만들기 위해서는 밀가루가 과연 얼마나 필요할까? 즉 덧셈이 필요하게 된 거겠죠. 그러면 일단 덧셈을 우리가 하기 위해서 일단 어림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과 육분의 이, 음, 잠시만요. 음, 일과 육분의 이, 그리고 도넛을 만들 때는 이와 육분의 일만큼 필요한데 과연 일과 육분의 이 그리고 이와 육분의 일을 더하게 된다면 과연 얼마쯤 될까? 한번 어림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과 육분의 이는 어쨌든 이보다는 작은 숫자예요. 그러면 그냥 한 이 정도로 생각을 해보고 이와 육분의 일은 삼보다는 작은 숫자겠죠? 작은 숫자예요. 그래서 뭔가 이것도 삼이라고 어림을 했을 때 이 더하기 삼, 즉 오. 오보다는 오, 다섯 컵보다는 훨씬 작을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그러면은 십이 쪽의 일 번에 자기가 어림한 것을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한 다섯 컵보다는 작을 것이다 라고 어림을 했고요. 두 번째, 이번에는 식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팬케이크를 만드는데 일과 육분의 이 컵이 필요하고 도넛을 만드는 데는 이와 육분의 일 컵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식이 되겠죠. 일과 육분의 이 더하기 이와 육분의 일, 즉 대분수의 합을 구하게 된다면 우리는 과연 총 사용한 밀가루의 양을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덧셈을 하기 위해서 한번 그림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과 육분의 이라는 거는 자연수 일과 그리고 진분수 육분의 이로 구성이 되었다는 것을 알아줘야 돼요. 즉 일과 육분의 이로 구성이 되었기 때문에 자연수 일이라는 거는 그냥 온전히 하나라는 뜻인 거고요. 그 다음 진분수 육분의 이는 여섯 개로 그 전체 일을 여섯 개로 조각낸 것 중에 몇 조각이다? 두 조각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일과 육분의 이라는 대분수를 우리가 그림으로 나타냈을 때는 전체 일 하나와 여섯 가, 여섯 개로 나눈 것 중에 두 개가 색칠이 되어야겠습니다. 그럼 이와 육분의 일도 자연수 이와 진분수 육분의 일로 나누어서 생각을 해야 돼요. 한번 그럼 보겠습니다. 자, 그럼 자연수가 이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두 개가 전체적으로 색칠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 육분의 일이기 때문에 여섯 개로 나눈 것 중에 한 칸이 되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일단 보게 되면 전체 꽉 차 있는 것이 몇 개입니까? 세 개고, 그 다음 다 차 있지 못한 거는 여섯 개 중에 한 조각, 또 여섯 개 중에 두 조각, 총 이거를 더하게 되면 세 조각이 되겠죠. 그럼 이것을 한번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색칠해 보세요. 여기도 그 다음 세 개가 온전히 색칠이 되어야 되고, 그 다음 여섯 개 중에 세 개가 색칠이 되어야겠죠. 그러면 이것을 우리는 가, 가, 그 대분수로 나타낼 수 있어요. 전체가 세 개, 한 개짜리가 세 개가 나왔어요. 그 다음 여섯 개 중에 세 조각이 나왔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는 삼과 육분의 삼 컵이 필요하다라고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는 거겠죠. 그림으로 나타내 보았고, 그러면 우리가 사용한 밀가루는 삼과 육분의 삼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었을 때 우리가 보게 되면은 우리가, 어, 우리가 보게 되면은 일과 육분의 이 더하기 이와 육분의 일 하게 되면 삼과 육분의 삼이 나왔죠. 이것을 볼 때도 한번 다른 방향으로 살펴보게 되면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더하게 되는 값입니다. 자연수는 일과 이기 때문에 일 더하기 이는 삼. 그러면 우리 앞에서 이 차 시에서 진분수의 덧셈을 살펴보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분수는 진분수끼리 더합니다. 육분의 이와 육분의 일, 즉 육분의 일이 총 세 개이기 때문에 육분의 삼이 된 거겠죠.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 대분수의 덧셈을 풀 때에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더하고 진분수는 진분수끼리 더하게 됩니다.
자, 우리 그러면 다음 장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쪽입니다. 이번에는 조금 다를 수 있어요. 똑같이 자, 대분수와 대분수의 합인데 아까 앞서서 십이 쪽에 풀었던 문제와는 조금 다른 방식이기 때문에 설명을 잘 들어주세요. 아까랑 똑같습니다. 이와 사분의 삼은 우리가 전체로 두 조각이 되겠고요. 사분의 삼이라는 것은 네 개로 나눈 것 중에 세 조각이 되겠죠. 그럼 일과 사분의 이도 전체가 한 조각, 사분의 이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네 조각 중에 두 조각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전체가 총 몇 개 꽉 차게 색칠된 것이 하나, 두 개, 세 개. 그래서 우리가 세 개가 되었고요. 그 다음 다 꽉 차지 못한 것들 사분, 사분의 삼, 즉 세 조각과 두 조각이 됐어요. 그럼 이것도 한 군데에 모아보면 세 조각, 그 다음 두 조각짜리 붙여보니까 전체 하나가 완성이 되죠. 꽉 찬 하나가 완성이 돼요. 그 다음 나머지 남아있는 거 하나, 네 조각 중에 하나. 그렇기 때문에 몇과 몇 분의 몇이 되겠죠? 사와 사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문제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은 우리가 또 다른 방식은 우리가 아까서 배워주었죠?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더하고 이와 일은 자연수끼리 더하고 진분수는 진분수끼리 더해줘야 돼요. 하지만 이와 일은 더하기 삼. 근데 우리가 사분의 삼 더하기 사분의 이, 진분수와 진분수끼리 덧셈을 했는데 우리가 무슨 분수가 되었어요? 가분수가 되었어요. 그럼 이 가분수도 어떤 분수로 바꿔줘야 된다? 똑같이 대분수로 바꿔줘야 됩니다. 자, 우리가 그러면 오 안에는 사가 한 번 들어가 있고 오 안에 사가 한 번 들어가게 되면은 일만 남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또 똑같습니다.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더해야겠죠? 삼과 일 더하고 그 다음 진분수인 사분의 일은 그대로 와준다 하게 되면 되겠죠. 자, 우리가 이렇게 풀어보니까 우리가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진분수는 진분수끼리 덧셈을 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수직선에 있는, 수직선에 나타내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일단은 우리가 분모가 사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쨌든 자연수 사이를 네 칸으로 나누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영과 일 사이에도 네 칸, 일과 이 사이에도 네 칸, 이와 삼 사이에도 네 칸, 삼과 사 사이에도 네 칸, 사와 오 사이에도 네 칸이 되게 됩니다. 분모에 따라서 몇 칸으로 나눌지가 정해지는 거겠죠.
그럼 이와 사분의 삼이라는 거는 두 칸, 오로지 두 칸이 색칠되어야 되고, 사분의 삼이라는 거는 네 개 중에 세 개, 즉 네 개 중에 세 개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사분의 십일. 이거는 우리가 지금 가분수로 바꾸어서 문제를 풀게 된 거죠. 일과 사분의 이도 우리가 가분수로 나타내게 된다면은 사분의 육이기 때문에 여섯 칸을 움직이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러면 사분의 십일과 사분의 육만큼 움직이게 된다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분의 십칠이 되겠죠. 자, 우리 그러면은 아예 우리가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서 문제를 풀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이 마지막을 우리가 대분수로 고쳐주면 되겠죠. 십칠 안에는 사가 몇 번 들어가죠? 사, 사, 십육. 네 번 들어가고, 십칠 안에 사가 네 번 들어가게 되면 십칠에서 십육을 덜어내준다면 일만 남겠죠. 그래서 사와 사분의 일이게 됩니다. 자, 우리 그럼 방법 일과 방법 이의 차이점이 있을 거예요. 그 차이점을 우리가 한번 적어볼게요. 방법 일은 우리는 어떻게 했습니까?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더하게 되었고요. 방법 이는 아예 자연수가 사라지게끔 가분수로 바꾸어서 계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방법 일이든 방법 이든 아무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어느 방법이 더 쉬운지를 먼저 확인을 하고 그 방식으로 문제를 계속 풀어나가는 것이 좋겠죠. 자, 우리 그러면 이 번 문제 세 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 멈추고 풀어보세요. 자, 다 푸셨습니까? 한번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분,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더하고, 그리고 분수는 분수끼리 더하기 때문에 삼과 칠분의 오가 되겠죠. 자, 두 번째 문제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분수는 분수끼리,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더하니까 오와 팔분의 십일이 나왔죠. 그러면 이거는 팔분의 십일은 진분수기 때문에, 아니, 가분수기 때문에 고쳐줘야 됩니다. 일과 일과 팔분의 삼으로 나타낼 수 있겠죠. 그러면은 육과 팔분의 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아니, 세 번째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는요, 대분수끼리의 합이기는 하지만 우리가 대분수와 가분수의 합이 섞여 있어요. 그러면 이 가분수를 대분수로 고쳐서 해도 좋고, 일과 구분의 오를 가분수로 고쳐서 문제를 풀어도 좋아요. 선생님은 이 두 가지 문제를 다 풀어보겠습니다. 일과 구분의 오 더하기 이것을 구과 구분의 이십팔을 진분수, 대분수로 고쳐보겠습니다. 이십팔에는 구가 세 번 들어가니까 구, 삼, 이십칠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일 더하기 삼은 사, 분수는 분수끼리 구분의 오 더하기 구분의 일은 구분의 육, 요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도 좋고, 아니면 일과 구분의 오를 아예 가분수로 고쳐버리는 거예요. 자, 구분의 십사가 되겠죠. 구분의 십사 더하기 구분의 이십팔. 그러면은 분모가 같기 때문에 자연수끼리 덧셈 해주면 되겠죠. 사십이. 그러면은 사십이, 구분의 사십이를 지금 그 대분수로 고쳐봅시다. 사십이 안에는 구가 네 번 들어가겠죠. 구, 사, 삼십육. 사십이에 삼십육을 덜어내주게 되면은 육이 남겠죠. 그래서 어떤 방식을 써도 정답은 똑같다. 내가 어디 어떻게 문제를 푸는 게 더 쉬우냐에 따라서 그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교, 교과서는 여기서 끝을 내겠고요. 수학의 김 십 쪽과 십일 쪽을 문제를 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